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두산중공업입니다. 두산중공업 수급 보시겠습니다. 두산중공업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거래량이 좀 늘면서 좀 빠졌어요. 근데 뭐 전일보다 그렇게 늘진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나쁜 건 아니다. 하지만 이제 여기서 한 번 더 빠지게 되면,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봤을 때 개인들이 누적 수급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개인들이 지금 계속 달려들고 있어요. 수급상으로 일단 안 좋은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이제 바로 앞에 전저점이 하나 있어요. 여기가 이제 121선 정도 자리인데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이쪽 전저점을 한번 타진하러 오겠죠. 그리고 이제 조그맣게 빠지는 N자형이 여기 전저점 정도 되는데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일단 기본 N자형으로 빠질 수 있는 라인이 요 돌파한 전고점, 12월 달에 돌파한 전고점까지 빠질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더 강하게 빠지게 된다면 이쪽에서 이렇게 내려온 마디거든요. 이렇게 내려오고 여기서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하세요. 요렇게 요 구간까지 많이 빠지게 되면 15,000원. 그러니까 얘는 밀리게 되면 이 전저점을 만약에 이탈하면 요 구간 17,600원, 15,800원, 14,500원대에서 충분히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21선 돌파 양봉이 나온다거나 아니면 여기 전고점 돌파 양봉이 나오면 이번에는 한번 이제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겠죠. 일봉상으로는 요 정도 말씀드리겠고, 분봉상으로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이 추세선 이탈 여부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추세선을 이탈하게 된다면 여기 상승의 목표치 얘는 일단 없어진 거고요. 19일날 말씀드렸으니까 날짜 먼저 바꾸겠습니다. 하락의 목표치도 이제 조그만 N자형은 이제 밑으로 슈팅이 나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이제 밀려 본절 가격은 주고 갔어요. 요 추세선을 이탈하게 된다면 현재 상태에서 이제 잡을 수 있는 N자형은 그냥 이렇게 잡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요렇게 끌어내리시면 돼요. 그럼 요 구간이 19,650원 구간이 요 저점을 이탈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고, 크게 빠지게 된다면 이제 이쪽 크게 잡아놓은 구간, 보일런가 모르겠는데 요 구간대까지 일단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넘어갔기 때문에 이 추세선을 넘어간 거잖아요. 이 추세선이 이렇게 맨 처음에 내려온 추세선을 넘어갔기 때문에 많이 빠지게 되면 여기까지도 빠질 수 있다고 가정하세요. 여기만 이탈 안 하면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겠죠. 근데 이 저점을 이탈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빠지게 된다면 일단 욕심 부리지 말고 이런 식으로 뭐 여기까지만 일단 먹겠다거나 요 추세선 하단까지만 일단 반등을 먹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왜냐면 이렇게 하락 추세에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하락 추세에서 내려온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요 구간에 이제 박스를 그리면서 요 고점을 넘어가면 약간 추세가 우상향으로 바뀌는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현재 상태에서 요 박스 구간을 이탈 안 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여기 저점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박스라고 봐야 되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